어, 형님.
아 진짜 어, 최근에 하나 올렸는데 솔직히 좀 자존심이 상했어.
<laughs> 네.
안 팔리더라고, 그지? 근데 사실 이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니까 채널들을, 그지? 이제 연식 프로필 딱 듣고 나서 얼마인지 가격 들으시면은 대충 아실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그 누구도 무시 못할 연식, 그 누구도 무시 못할 키로수, 게다가 신조, 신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닛산의 알티마 최근에 올렸던 것도 아쉬웠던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괜찮은 녀석으로 골라서 왔습니다. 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모델, 아, 닛산의 알티마 차량입니다. 어, 알티마 뭐 가성비로 정말 종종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올렸던 매물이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희가 뭐 알티마랑 에이치지 에스엠은 올리면 바로 팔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안 팔려가지고 조금 제가 또 프로필을 좀, 예, 잘못 준비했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량은 한번 자존심이 상했기 때문에 이 차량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십육 년 삼월 등록, 주행거리가 팔만 천 킬로미터예요. 그래서 알티마 마지막 버전의 차량이고요. 오일 훼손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알티마 이 점 오, 이 점 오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육 년에 팔만 일 인 신조 감안해서 오늘 준비한 금액 칠백구십만 원까지, 칠백구십만 원까지 해서 알티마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진짜 오늘은 또 가성비 추천 매물로 알티마 갖고 왔고, 알티마 중에서 오늘 십육 년식 신조에 팔만 킬로미터니까 어, 내용 스펙은 괜찮지, 그지?
네.
게다가 화이트, 어, 썬루프 이제 이렇게 내비카까지 다 올려놨고 천만 원 언더 금액으로, 언더 금액으로 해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십육 년식 버전은 알티마가 작년 대비해서 가격도 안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극가성비로 냉정하게 십육 년식 세단 비교해보세요. 요 연식 프로필에 칠백구십만 원에 가져갈 수 있는 차가 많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알티마 한번 전면부 먼저 보여주세요. 사실 이게, 어, 차가 그 너무 많이 찍기도 했고, 그지?
네. 솔직히 할 말이 없겠네요.
<laughs> 어, 여러분들도 보시는 거 다 알 거예요, 그죠?
<laughs>
아, 알티마 나왔구나, 그지? 뭐, 뭐, 뭐 연비 괜찮고 잔고장 없고, 이제 말하기에 조금 애매하지 않나, 그지?
근데 저는 민석 씨랑 저랑 했던 얘기가, 저 처음에 이 알티마라는 매물을 보고 이게 팔려?
음.
라고 했는데 저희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만한 차가 없는 거예요.
음. 그치. 또 이제 이렇게 일본 차기도 하고 이게 팔릴까 싶었는데 없어서 못 파는 그런 매물이 되어버렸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 번 더 영상을 또 새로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앞쪽에는 전방 엘이디 헤드램프 다 센서까지도 올라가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앞쪽에는, 자, 앞쪽에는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위쪽에는 썬루프, 썬루프, 가죽 시트 여러분들 십육 년식입니다. 그래서 대시보드, 시트 상태, 예, 모두 다 아주 양호한 수준을, 예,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오, 역시 이 열. 이게 연식이 좋으면 가죽 시트 상태가 되게 좀 달라요. 그래서 확실히 뭐 십이, 십삼 년식하고는 그지? 공간적인 부분도 그지? 공간적인 부분도 음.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널찍하고 음. 이렇게. 자, 뒤쪽도 타이어는 잔여량은 앞쪽이랑 좀 비슷하네요. 예, 좀, 좀 비슷하고 휠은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면부, 후면부 모습인데요. 알티마 이 점 오 에스엘, 에스엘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뒤쪽에 이제 이렇게 듀얼 머플러, 듀얼 머플러 있고, 트렁크, 트렁크 한번 볼게요. 예, 트렁크 공간 상태, 예, 와, 넓습니다. 그지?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최근에 올려드렸던 게 십삼 년식이 십오만 킬로대였을 거야, 그치?
네.
얘는 십육 년식에 팔만 킬로에서 삼 년이랑 키로수는 거의 반 정도 짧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 가격이 두 배 비싸냐? 아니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칠백구십, 칠백구십만 원에 오늘 알티마 차량 준비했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자, 윈도우 버튼 있고 접이 부분, 전동 시트. 자, 왼쪽에는 브이디씨 기능, 이렇게 트렁크 열선 핸들, 주유기와 이렇게 본넷, 후드, 그리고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볼륨, 블루투스 기능 있고, 자, 이렇게 크루즈 기능까지 올라가져 있습니다. 현 주행거리는 팔만 천 킬로미터, 팔만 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네, 블랙박스, 그리고 이렇게 룸미러 올라가져 있고요. 위쪽에는 하이패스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운드 기능 보스, 보스 사운드, 그리고 비상등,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 기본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예, 사이즈도 괜찮다. 아, 적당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버튼 시동, 이제 에어컨, 에어컨 버튼, 아래쪽에 열 시트, 열 시트, 컵홀더 이렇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옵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그냥 딱 기본 옵션 트림. 예. 근데 아쉽지는 않아요. 썬루프, 이렇게 후카, 사운드 기능도 보스까지 올라가져 있고, 뭐 전동 열선 올라가져 있으니까 뭐 요즘 차처럼 뭐 통풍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안 올라가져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져 있다라고 하면 얘 차는 천만 원 넘겠죠. 그래서 오늘 또 십육 년식에 팔만 킬로미터 짧은 오늘 알티마로 준비했고요. 알티마 기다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매물대는 좀 한정적이고 이게 가성비가 너무 잘 나와져 버리니까 또 찾으시는 분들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려드릴 때마다 어, 문의나 반응이 굉장히 좋은 그런 매물이죠. 그래서 오늘은 또 괜찮은 알티마가 주-, 입고가 돼가지고 어, 오늘 추천 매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닛산의 알티마 영상을 이렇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닛산의 알티마 금액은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 수원의 도이치에 있습니다. 그 밖에 매물 홈페이지, 그저 신차 장기 렌트 서비스도 이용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